얘들아, 여기가 드디어 연구실 입구야.
아, 진짜?
어, 여기로 가면 돼. 아, 너무 힘들었다.
오.
아, 진짜 <laughs> 또야, 제발.
<laughs> 힘들어서 죽어버릴 것 같아.
<laughs>
응.
하나, 둘, 셋!
셋!
하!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아, 얘들아, 너무 힘들어. 어디까지 가야 돼?
어, 여기
아,
어?
어디야, 진짜. 어,
힘들어요.
여기가 어디지?
잉율이다.
오, 여기 어디야?
잉율아!
와.
나 잉율이.
날 구하러 왔구나.
어, 우리도 잡혀왔어.
뭐?
맞아.
<laughs>
<laughs> 내가 오다가 들었는데 얘들아, 우리 큰일 난 것
에, 에.
응.
같아. 저쪽에 보이는 기둥 보여? 이 엘리베이터에 꼭대기에 도착하는 단 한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고 나머지는 다 계란 요리가 된대.
어, 저 빨간 거. 음.
어?
뭐?
어.
어떡해!
<laughs>
한 명만 살아남는다는 거지?
그래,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우와, 뭐야?
서바이벌이래!
어머!
그게 뭐야!
어, 뭐야, 저
살아남아야 돼!
아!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얘들아! 아니, 청왕아.
보물 챙겨, 보물 챙겨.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보물 챙겨가 지금!
야, 또이 또이 이왕 이렇게 된 거 결국에 최후의 일 인이 돼야 된다고!
서바이벌.
다들
와.
와!
죽어버리렴?
와! 와!
어! 뭐야, 여기까지 쏘네?
들어가자.
뭐 있어?
아! 뭐지?
구멍이 있는데?
싱크홀인가?
어!
어.
빠지지 말래.
그래, 싱크홀이었어.
베베베베.
호!
청이나 물어라.
와!
<laughs> 구르기!
<laughs>
아!
아, 어, 뭐야? 또야 어디 갔어? 아!
다시 만나.
얘들아, 어떡해, 괜찮아? 어, 너무
뭐야,
와, 나 조금,
무서웠어.
살아났어.
방금은 아무도 탈출하지 못한 건가 봐.
어우, 삭신이 쑤시고.
이제 아는 건 다행인데 우리 이러다가 진짜 다 계란 요리가 돼버리겠어. 우리 작전을 좀 짜보자.
냠냠.
음,
일단 들어가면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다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반창고 같은 거 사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
어?
그럴까?
그래야겠다.
천재인가? 안녕하세요.
여기서 붕대를 살 수 있거든?
안녕하세요.
얘들아, 우리 이제 붕대도 샀고 구급상자도 샀으니까 진짜 꼭 살아남아서 탈출하자.
그니까.
이게 뭐야? 우와!
어, 야야야야야!
굴러 굴러!
아, 대충 자리 잡고 피하면 되는데?
아, 저기 날아간 거 뭐냐?
<laughs> 됐다.
누구냐?
응. 어, 뭐야, 쉽잖아.
나이스.
야, 이거 뭔가 무서워.
어, 저거 조심해.
도망쳐. 모든 걸 의심해야 돼.
튀어.
어, 바닥은 용암입니다?
어, 바닥은 용암이라고?
어? 이거 얘들아 올라가야 돼.
미쳤나?
계속 올라가야 돼.
어, 어, 어!
와, 씨. 아, 선생님 눈 아파요.
이렇게 침착해.
아, 저 떨어졌어요, 선생님.
아!
아, 진짜.
으아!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오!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설.
나 구워져!
아! 오!
끝, 끝, 끝!
바나 죽지 마.
어, 바닥 저거 뭐야?
뭐야, 이거?
먹히지 말래.
우와!
와!
소름 돋아.
뭐야 방금?
와!
그래서,
우와!
어, 진짜 징그러. 아, 너무.
우와!
야, 근데 와
너무 징그러.
아, 근데 진짜.
이거 뭐야?
몰라.
올라가 올라가! 방사능 같은 거 떨어졌어.
와, 잠깐만!
어?
아, 운빨이네.
아니, 떨어진다고 말을 해줘야죠.
새로 올라오는 걸로 바꿔.
아!
새로 올라오는 걸로.
아, 우리 사고?
너.
아니, 또야.
어, 어, 아빠.
왜 이렇게 못돼?
어, 이래래!
아, 청왕아. 나 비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됐다.
내 거, 내 거, 내 거,
눌러버리기.
어, 내 거야. 어.
아유, 돼지들.
이 꿀꿀!
응, 되지.
꿀꿀.
우와, 여기 뭐야,
<laughs>
이건 뭐지?
멋있다. 매트릭스 같아.
저거 뭐야?
우와.
저기 무서운 애 있어.
어, 저거 뭐야?
아니, 뭐 있자라고.
어, 좀 섹시하다.
어머, 어머, 미쳤나.
와!
칼바람을 날리네?
어머, 미쳤나.
걔가 청왕이를 죽이려고 해.
어머, 미쳤나.
응.
가면 타줘도 될 거야.
아니, 이걸 일 분 동안 버티라고?
와!
어, 무서워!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섹시해.
저게 뭐야?
대박.
미쳤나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어,
와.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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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미쳤나봐. 나 너무 아파.
아, 진짜 장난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빨리 약 먹어.
어, 어,
다 피해버리기.
와!
어, 이게 너무 무서워요.
너무하잖아.
무서워.
아, 너무하잖아. 아프.
어,
아, 제발.
안 돼!
아!
얘들아, 이제 우리 아이템 바리바리 쌓았으니까 진짜 제발 통과하자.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아, 이젠
오케이.
이번엔 돼.
이제 더.
진짜, 진짜 해보자.
이건 뭐지?
꾸러기가 돼?
어?
드론을 쏘세요.
드론이, 어!
어, 뒤로 가면서.
이건 뭐지?
어!
오!
어! 뭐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아니, 에임이 안
호접이야.
맞춰 죽여야
맞아.
아.
되나봐. 죽여, 죽여. 아야.
아.
어, 에임이 안 좋아.
안 맞...
<laughs>
오케이. 다 잡았다.
오케이.
후.
뭐지?
<clears throat>
어머!
도망쳐, 다들 도망쳐.
아!
나!
와, 너무 무서워.
나갈래.
이건 뭐지?
어, 위에서 지금
어?
어.
칼?
톱니바퀴가
도망쳐.
나!
흩어져.
톱.
우와!
어, crazy.
와!
어, what?
Oh my god.
이게 뭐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Oh my god.
아,
Easy?
응, 내가?
음, 아, 맛있다.
지나가요. 어, 뭐야.
What's your pet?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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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보석
무섭잖아.
아, 진짜 짱나.
떨어지는데 깜짝 놀랐어.
어서?
일 분 이십 초나 살아남으라고?
아, 진짜.
아.
얘들아, 어딨어? 나 무서워.
아니, 또이 빼고 다 같이 가고 있는데.
저 천장 뭐지?
너무 무서워.
그러게, 아, 그냥, 그냥 불빛인가?
전등이구나. 전등이 약간 너희 쪽 낀 것처럼 생겼.
와, 여기 괴물이다!
어.
어...
아우.
어, 너희 쪽으로 절대 안 가야지. 아.
오! 아, 난 무적이야. 어?
무적인데 죽었죠?
뭘?
<laughs> 어, 살았다. 대박.
살았다.
아, 소리 미쳤나? 아, 소리! 아! 아! 미치. 지나가요. 아, 소름 돋아.
<laughs>
어, 뭐야.
아야, 뭐야.
오!
부족해.
아, 미쳤니? 아, 진짜 미쳤나봐.
우와!
아, 진짜 너무 싫어.
오!
아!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싫어.
오!
아니!
이런 게 어딨어.
뭐야, 벽 뚫었는데?
오! 어, 어떡해.
쿡쿡쿡쿡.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얘들아, 점점 우리 숫자가 줄고 있는 것 같아.
뭐야, 죽었어.
너무 무서워.
그니까.
다들 계란이 돼 있겠지? 이게 뭐야?
어, 여기 문이다.
인간들이 넣어야 되나 이거 다?
뭐야?
아, 이거 넣어야 되나봐.
아,
맞네.
하네.
내가 빨간색 넣을게.
Let's go. 아, 나, 나 파랑.
나 노란색.
아.
진짜 이거, 이거 마지막에 못 넣는 사람 진짜 엉덩이로 이름 쓰기.
노란색 뭐하냐?
<laughs> 잠깐만.
야, 노란색.
아!
이거 그냥 그쪽 방향으로 밀기만 하면 되는데.
야, 왜 파란색에 넣어?
야,
야!
야, 그냥 밀기만 하면 되는데 이걸 왜 못해?
아니, 자 들어갔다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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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어, 잠깐만, 잠깐만, 막아줘,
야, 파랑색, 노란색
아니, 야, 노란색.
막아줘, 막아줘.
뭐하냐, 니네. 으, 바보들아. 으, 바보들아.
<laughs>
지나가요.
얘들아, 출구야.
어, 출구다.
어디?
여기가 출구인가 봐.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어, 함정 아니야, 함정?
어, 함정인가? 어떡하지? 우리 한 명만 가볼래?
가볼 사람, 가볼 사람.
출구.
가볼 사람.
내가 가볼 거야, 씨.
오케이.
기회는 나에게 있다.
나도 갈래.
어.
어.
어, 나도 안 갈래.
꺼꺼꺼.
어?
<laughs> 애들이 뭔가 비명이 들린 것 같은데.
휴.
어? 여긴 어디지?
오케이.
왜 이렇게 어두워? 우와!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우와, 나 무서워, 얘들아! 아!
뭐야? 어? 좀비야?
좀비 나와! 아! 뒤에서 소리
우와, 못생겼어.
<laughs> 아,
질러!
냥냥 먹어, 냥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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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얘들아, 보고 싶어.
우와, 좀비들.
너네니?
살았어.
너네니 역시? 얘들아, 계란이 된 거야. 썩은 계란 같은데.
아닙니다.
얘들아, <laughs> 네 마리씩
네가
우리 아무도
딱 쫓아오는 게
죽였어.
먹어주지 않아서 곰탕이가 필.
너네 같은데. 와, 일 등이다.
안 돼.
지나가요.
아, 드디어 탈출했어. 애들은 어떻게 된 거지? 모르겠고 일단 밥이나 먹어야겠다. 와, 계란찜이다.
안 돼, 또야, 또야, 안 돼, 나야, 또야, 나야.
냠냠냠냠냠.
어,
냠냠냠. 계란을 하이다.
또야, 안 돼.
냠냠냠.